많이 기다렸죠? 어떻게 기다림의 시간을 보냈어요?
근데 다치고 나서 빨리 복귀하겠다는 마음 하나밖에 없었는데 그래도 이제 첫 해랑 같은 부상인데 올해 이제 중간에 복귀할 수 있다는 것만 감사했고 2군에서 아무래도 성적이 좋진 않았기 때문에 그냥 되게 기대는 하지 않고 그냥 2군에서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또 불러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확실히 진짜 남은 경기에 좀 보여드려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습니다.
네. 또 너무 보여주려면 그날 자 중수골 부상을 당하던 순간 무슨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다쳐서 딱 그 순간에는 좀 부러지지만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그 생각만 있었는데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좀 안 좋다 생각해가지고 근데 그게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진짜 3루타 코스여가지고 그 상황에 멈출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생각하면 후회하긴 하지만 그때는 그 선택이 최선이어서 더 안타깝습니다.
그 이후보다 취미생활이라든가 삶이 조금 더 여유가 늘었어요?
그러려고 했는데 이제 부상을 당하는 바람에 부상 당했는데 이렇게 어디 다니고 그러고 싶은 생각 안 들고 그냥 재활 진짜 열심히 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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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도현을 보려면 어디 저기 운동하는 곳이 있으니까 거기 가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2군에 합류하고 나서부터는 진짜 남들 하는 만큼은 진짜 그 이상은 안 하려고 노력한 것 같습니다.
네. 가장 팀이 빨리 1위 하기를 바란 선수 중에 한 명일 것 같아요. 그래야지 더.
네, 저도 계속 응원하고 아무래도 뭔가 1위를 확정 지으면 조금 기회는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솔직히 있었기 때문에 근데 제가 막 그렇게 잘하고 있지 않아서 그냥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이렇게 2번 타순으로 시작하는 거 그리고 이렇게 선발로 시작하는 것부터가 너무 진짜 과분하고 감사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서 진짜 여기에 꼭 증명을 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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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 있잖아요. 타격은 자신 있잖아요.
그렇죠.
그게 그동안 그래서 보여주려 하다가 이렇게 안 좋은 결과 나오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런 면으로는 좀 조심을 하는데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과정에 충실히 해가지고 그냥 100% 첫 경기다 보니까 그냥 열심히 하자는 생각밖에 없습니다.
보니까 어떤 게 첫 번째 부상이에요?
이게 첫 번째.
이게 첫 번째고.
이거 진짜 어떻게 흉터 제거 가능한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마지막 날 좀 해보고 싶었던 걸 딱 해서 그 기분이 좋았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지금까지 경기 다 뛰어본 것 중에 오늘이 그래도 좀 기뻤던 것 같습니다.
예. 첫 경기 잘하고 3안타하고 보여줘야겠다 이런 생각도 있었을 것 같은데.
첫 타석 보여줘야겠다는 건 첫 경기 첫 번째 타석부터 생각한 거고 오히려 그 생각이 저를 더 집중하고 좋은 결과로 만들어지 않았나. 제가 원래 초중고 야구하면서 한 타석 못 치면 아 하면서 계속 고민하고 생각하고 했을 때가 결과가 좋았는데 이제 프로 들어오면서 선배님들이나 형들이 144경기 해야 되고 매일 경기 있으니까 한 타석 한 타석에 이렇게 개의치 않고 하라고 했는데 2군에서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는데 이제 한 타석 한 타석 그냥 쉽게 쉽게 죽고 지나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와서는 그냥 한 타석 한 타석 못 치면 거기에 대한 생각 계속 가지고 있고 그렇게 하자고 했는데 저는 그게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계속 좀 생각하고 자신을 좀 약간
네, 그냥 못 쳤다고 이제 아 다음 또 치자 이것보다 왜 못 쳤지 왜 못 쳤지 하면서 계속 고민하고 하는 게 오히려 다음 결과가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윤도현 스타일.
네.
근데 144경기를 하다 보면 잊어야 되는 순간도 있긴 하잖아요.
이렇게 매일 하면 사실 좀 힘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저한테 남은 경기는 어차피 6경기였기 때문에 한 경기 한 경기 진짜 한 타석 소중하게 생각해서 집중하자.
네. 네. 이 6경기가 어떤 교훈이 됐어요? 어떤 게 남았을까요?
사실 뭐 어떤 게 크게 남았다기보다는 앞으로는 절대 여기를 벗어나지 말아야겠다. 팬분들과 이렇게 함께하는 게 이렇게 좀 행복하고 좋은 거구나라는 걸 더 많이 느끼게 됐고 부상 조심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일군 무대를 이렇게 많이 뛰어보진 않고 아, 부상 조심해야겠다 이거였고 지금은 이걸 느껴보니까 또 다른 느낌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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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정지 않을까요?
오늘 시작 전에 찬호 형한테 얘기한 게 있는데 첫 해 때는 그 수술하고 시범 경기 이제 그 무관중으로 했을 때 이제 수술하고 이제 재활했을 때는 1군이 이렇게 어떤 곳인지도 잘 몰랐었고 그래서 재활하면서 사실 통증이 있을 때 계속 쉬었거든요. 다시 지금 그때로 돌아간다면 참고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 했던 말이 찬호 형한테 오늘 했던 말이 어디 찢어져도 참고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이제 숨 너무 받으니까 진짜 어디 아프더라도 진짜 할 수 있겠구나.
네.
정신이 좀 잡힌 것 같습니다.
이게 아까 낮에 이제 찬호 선수 얘기하면서 그 얘기는 했거든요. 후배들한테 한 말이 버텨라, 자리를 지켜라.
네. 네.
그 얘기를 이제 도현 선수랑 우혁 선수한테도 해줬었다 그 말을.
네네. 어제도 해주고 그랬습니다. 진짜 어디 크게 부러지지 않는 한 야구 선수라면 당연히 참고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제가 그동안 많이 다쳤기 때문에 사실 감독님, 코치님분들도 걱정도 많이 되고 하는데 저는 이제 굉장히 건강하고 이제 앞으로 좋은 모습만 많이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건강하게 뛰는 윤도현의 모습을 보여줬다는 게 약간 다들 조마조마하게 보긴 했잖아요.
네. 찬호 형 해준 말이 또 조심하려고 하면 다친다고 조심은 해야겠지만 더 과감하게 플레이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근데 이번 6경기 동안은 좀 그 부분은 보여드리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거 더 뭐.
이제 제 장점 중에 이제 과감한 주루 플레이 이런 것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코치님께서 뛰지 말라고 하셨던 것도 있었고 해서 그 부분에서는 전혀 보여드린 게 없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올해는 좀 미리 보기, 내년에 진짜 윤도현의.
네. 기록적으로는 진짜 좋은 결과가 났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개인적으로 훈련할 때나 과정들은 전혀 좋지 못했다고 보니까 더 기대도 되는 것 같아요.
아까 홈런 치고도 찬호 선배가 아빠같이 좋아하더라고요. 본인도
최고. 진짜 저 아들같이 아니, 좋아요. 그렇죠. 찬호 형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이제 롤모델로 삼게 됐습니다.
수비할 때 가장 좀 박찬호에게 배우고 싶은, 가져오고 싶은 능력은?
전부 다죠. 제가 부족한 게 많기 때문에 솔직히 수비적인 것도 저는 연습도 중요하지만 결국 그 재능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재능을 진짜 타고나신 것 같고 거기에 이제 훈련까지 하셔서 정말 수비로는 진짜 정말 완벽한 형이기 때문에 진짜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본인도 정말 타고난 그건 있잖아. 이건 내가 타고났다 느끼는 건 있을 거 아니에요. 말한 대로 정말 노력이 아니라 알아서 되는 건 있을 거 아니에요.
타고난 게 있나?
그래도 솔직히 이건 내가 잘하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 있을 거 아니에요.
타고난 건 진짜 없어요. 왜냐면 제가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말하다 말았구나.
도현님은 언제부터 방망이를 잘 치셨어요?
아무래도 프로 들어와서
원래 이게 정말 타고난 감각이잖아요. 타격이라는 게.
그렇긴 한데 저는 한 번도 타고난 적이 없어가지고 이제 타고난 사람들은 저는 약간 저학년 때부터 잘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는 초등?
왜 필요해요? 도현 선수?
아니, 같이 밥 먹으러 갈려 했는데 이러면 못 가죠.
밥 먹어야 되는 밥 먹어야 되게 보내줘야지 그러면.
괜히 많이 있으니까.
저번에 이제 제가 저학년 때부터 그래도 기대는 받았지만 기록적으로 좋은 결과를 못 냈기 때문에 천재거나 재능 있는 사람은 이제 저학년 때부터 좋은 성적을 내는 사람이 천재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한번 좀 저학년을 거치고 다시 좋아진 걸 보면 그런 재능은 좀 없는 것 같아요.
그 폼이 약간 달라지지 않았어요? 제일 처음에 했을 때 리틀 김하성 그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때 솔직히 그때 그 폼은 아마 가지고 있죠. 왜냐면 그 폼으로 수만 번 연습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폼은 들어가 있는데 그 안에서 사실 팔도 조금 낮추고 하체도 조금 낮추고 이제 시합을 뛰면 뛸수록 이제 변화가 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변화를 해서 지금 만든 것 같고 사실 이번 2군에서 좀 결과가 안 좋았는데도 그 캠프 때 딱 하나 믿음이 폼은 절대 바꾸지 말아야겠다. 이제는 이 폼 못 쳐도 폼 문제라고 생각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같은 폼을 해왔던 게 도영이도 바꿨는데 그 틀 안은 결국 그 초등학교 폼 그때가 나오거든요. 결국 사람들은 초등학교 때 그때 폼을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네, 그쵸.
하긴 자기가 제일 잘하고 편하고 이런 거니까.
그래서 초구 직구를 놓친 사람이 아닌데 제가 초구 직구를 놓치게 돼서 와, 거기서 너무 화나고 NC의 시원이 형이 자신 있게 치라고 이렇게 말했던 게 저 딱 여기 머리 한 번 더 빡 들어와서 그냥 자신 있게 쳐야겠다 생각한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